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71010 미니피규어 시리즈 14. 보통 한국에서는 시즌 14라고 그러죠. 시리즈라고 안 그러고. 그 중에서 이제 몬스터라고 해가지고요. 시즌 13 같은 경우는 저 뒤에 보이시는 심슨 가족들이고, 뭐 되게 다양한 것들이 지금 뭐 하나둘씩 저도 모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시즌 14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저 랜덤 팩으로 돼 있어가지고 안에 주무르셔가지고 뭐가 들어있나 맞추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되는데요. 정가는 4,800원인데 대형마트 가시면 한 3,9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뭐 이제 슬슬 풀리고 있는 단계에서 아직 뭐 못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랜덤 팩에 들어서 주무르셔가지고 자신이 뭐 만족시키는 거 어떤 건가 만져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그러니까 요 안에 들어보시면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설명서 들어있어가지고요. 자, 이렇게 좀 미니 끼워줘 치마 끼우는 거하고 망토 좀 복잡한 거 그런 거 설명이 간단히 들어있고요. 총 16가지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거는 그 중에서 이제 좀비 치어리더인데요. 자, 구성품은 발판 하나 들어있고요. 몸통, 얼굴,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수술 2개, 슈슈슈 응원하는 거죠. 그건데요. 자, 미니피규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라고 써 있는데요. 좀비 대학교의 치어리더라고 그럽니다. 좀비 리더 치어리더고요. 좀비 이겨라, 좀비 이겨라고 열심히 하는 응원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얼굴 끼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위에다가 머리 그냥 끼우죠 뭐. 자, 머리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양쪽 손에다가 짠 짠 짠 짠 돌리셔서 이렇게 수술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손 안쪽으로 하셔서 손 놓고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끼워주셔서 이제 응원을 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머리가 이렇게 돌아갔는데 실제로도 이렇게 응원을 하면서 자꾸 머리가 빠진답니다. 머리가 빠지고 다리가 빠져서 접착 테이프로 붙이기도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자, 프린팅 보도록 할까요? 자, 얼굴 쪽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 살짝 번진 거야 뭐야? 자, 레고도 이럴 때가 있구나. 하여튼 머리 스타일은 아주 꽤 독특하게 이쁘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고, 자, 얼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에 Z라고 써 있고, 양쪽에 수술 아주 이쁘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다리 쪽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뒤쪽은 프린팅은 없습니다. 프린팅은 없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번 시리즈에 보시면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 그 좀비 비즈니스맨이 아버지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해적 좀비 어디 갔어? 2번 요게 이제 고조 할아버지라고 돼 있네요. 그래가지고 뭐 식구 관계들이 좀 여기는 좀 뭐라고 할까, 이번 시즌에 보시면은 홈페이지 가서 읽어보시면은 좀 조금씩 다 연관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캐릭터고요. 예전에 이게 지금 세 번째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 시즌 1에 나온 게 요건데요. 1에 나온 게 요거고, 이게 이번에 나온 거고, 이게 시즌 9인가? 거기서도 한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번에 이거 딱 맞아보면서 아, 너무 이쁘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얘가 이렇게 좀비에 물려서 좀비 대학교로 가서 이렇게 변했을 수도 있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예전에 그 데쿨에서 좀비 월드 해가지고 그 기존에 그 레고 미니 피규어에 있던 거를 이렇게 이제 좀비 이렇게 만든 식이 있는데, 그거에 그 비슷한 느낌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제 물론 좀 머리나 생긴 게 많이 달라지긴 했는데, 어이? 머리 위쪽에 구멍이 있네요.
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레고 프렌즈 방식이어가지고요. 레고 프렌즈 미니피규어, 레고랑은 좀 다르게 생겼죠? 그러니까 왜 레고 프렌즈는 미니피규어가 안 나오는 거야? 시즌이지. 나오면 좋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하여튼, 레고, 레고 프렌즈 보시면 이렇게 얼굴 곳곳에 이렇게 구멍이 가끔씩 뚫려 있습니다. 해가지고요. 뭐 안경도 끼우고요. 꽃도 끼우고 리본도 끼우고 할 수도 있는데, 얘도 한번 끼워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리본 장식해 주시면 딱 들어가네요. 아마 그런 원리로 만들고 싶은데 리본은 좀 별로다. 좀 엽기인 거 그런 걸 좀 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한데, 엽기 한번 찾아볼까? 자, 다른 게 있으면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다른 건 딴 건 없고요. 이런 게 안경 같은 거, 좀 연예인들 뭐 머리에다 안경 이렇게 올리고 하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끼는 것도 있는데 별로 안 어울린다. 이렇게 뭐 도끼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도끼 같은 게 아마 돼 있는 건 없을 겁니다, 아마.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끼울 수 있는 제품이니까 꽤 귀엽죠. 예, 요거랑 같이 놓게 되면 아주 그냥 독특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한번 붙어보자. 누가 이기나. 이겨라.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